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포니고라운드고요. 네, 제가 한동안 예비군 가느라 유튜브 활동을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그건 뭐 살다 보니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네, 원다운용 빌드를 또 여러 개 올리는 것 중 하나인데, 어, 아머러 편입니다. 아머러를 옛날에는 그 오버킬 에이스를 찍고 썼는데 사람들이 약간 따라하는 게 어렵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조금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조금 널널하게 프렌지 버서커 빌드로 준비를 해봤어요. 아머러는 아머가 빨리 차는 특성이 있는데 그 프렌지와 버서커로 예, 데미지 뻥과 아머의 탱킹력도 조금 높여서 아머의 효율을 좋게 만드는 데다가 아머가 빨리 차면은 아무래도 플레이하기 좋겠죠. 아머러의 또 플레이 중점 중 하나는 십오 초마다 한 번씩 있는 무적 시간을 잘 이용하는 겁니다. 십오, 십오 초마다 여기 있다. 이 초씩 무적 시간이 있죠. 그거를 잘 활용하면서 플레이하는 거고요. 그 밖에 특이사항 뭐 아머가 좀 단단해서 네, 잘 맞고 안 터집니다. 설명 끝. 어, 부부장은 에이피 피스톨 들었는데 다른 거 들고 싶으시면 드셔도 돼요. 왜 스테이크아웃이냐? 네, 게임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굉장히 참신하죠. 왜냐하면은 스테이크아웃은 스킬 포인트가 좀 덜 들어가. 얘가 보면은 탄창형에다가 연사력도 빠르고 해서 akimbo shotgun들 같은 경우에는 그 close by skill을 에이스까지 찍어야 효율이 좋은데 탄창형인 얘는 그냥, 어, 장전도 되게 빠르고 디피에스도 좋아요. 꽤 벙벙벙벙벙벙벙. 자, 갑시다. 맵은 클래식 다이아몬드 하이스트입니다. 안녕. 우리가 왔다. 뭐 아머가 굉장히 튼튼하죠. 좋습니다. 원래는 이 정도 맞으면 빵꾸가 나야 되는데 빵꾸가 안 나요. 중요한 거 이거 해야 돼. 기다려. 야, 야, 핫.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이렇게 하는데 이유가 있을 리가 없죠. 솔직히 하기에는. 관역이라니 움직이는 관역이죠. 아, 하여튼 이 샷건의 장점은 그겁니다. 그냥 애들 맞으면은 대충 갈겨하면 애들이 죽어요. 잘했어. 봐봐. 어, 뿅뿅뿅. 멀리 있는 친구를 쏠 때는 살짝 끌어 쓰도록 합시다. 주의사항 그게 끝이에요.
음, 또 최대한 머리를 노리면 좋다. 그 정도. 예, 대충 갈겨야 돼도 탄수급이 좋기 때문에 참 좋습니다. 얘가 일반적으로 보면 원다운에서, 아니 데스 센텐스에서 예, 탄수급이 안 돼갖고 안 굴러가는 무기들이 되게 많은데 얘는 그럴 일은 없어요. 우와, Where? 저런. 숨었다가 반동 제어가 안 된다. 쭉 누르지 마시고 톡톡 끊어 쏘세요. 이렇게. 그럼 좀 나아요. 보세요. 그쵸? 손가락은 조금 아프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괜찮아, 무적 시간 있어. 안 돼! 됐어. 안 돼! 안 돼! 한 발 더 필요해. 뭐 어쨌든 간에 참 괜찮은 것 같지 않습니까? 고민을 조금 하면서 만든 빌드예요, 나름. 아, 아쉬워라. 조금 더 조심해서 플레이합시다. 우리가 에이피 피스톨을 왜 쓰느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주무장과 부무장을 바꾸는 속도를 보정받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어, 피스톨의 basic skill을 보면은 예, 주무장과 부무장 바꾸는 속도 빨라지는 거 있죠. 정확히 권총 뽑을 때 빨라지는 거. 두 번째는 shield 및 그 도저 visor 바뀔 때, 그리고 윈터 hatchery. Minigun 도저가 체력이 두 배일걸? 맞나? 봐봐, 움직이는 거 쏠 때에는 탕, 탕 이렇게, 애들 많을 때는 긁어버리기.
I'll take care of him myself. Bring him to the chopper on the roof.
오케이.
You're gonna give me a heart attack. Now get to work. You don't have all day.
빨리빨리 가. 곧 이 친구의 허리가 활처럼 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십시오. 온다. 혁? 음. 아, 솔직히 데미지는 그럭저럭 두는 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도전은 솔직히 근데 개념이 없어요. 도전 체력 좀 낮춰야 돼요. 좀 아니에요. 이게 뭐 하는 거냐고요? 대기 중. 이야, 저걸 살리네. 어디? 어디서 때린 건데? Nine. Jackie's beat down. Somebody help sunglass. Seven. Four.
아프다. nine, seven, four. 아유, 숨을 데가 없다. Inspire cool, inspire cool. 게임, 게임, 게임 어떻게 이거? 오. 이게 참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습니다. 됐어. 아, 이렇게 죽는 거 너무 싫어. 가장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 보호색 때문에 못 봤어. 이제 안 죽을게요. 또 회색이에요. 와, 순식간에 다 따 날려먹었다. Dozer. 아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한번 진영이 흐트러지면은 페이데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야. 왜냐하면은 애들이 사방팔방 혹은 한 곳에서 쏘는데 그걸 잡아줄 사람이 없으면 엄폐가 안 되죠, 당연히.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활동을 하면은 누군가 오브젝트를 만들면 누군가는 적을 봐줘야 돼. 어그로도 좀 빼주고. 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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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어디.
얼바 뒤질라고 앙. 대체 어디서 스나이퍼가? 허미. 아니 튕겼어. 아유, 갓게임이다. 살리고 못재고 살려주세요. 아, 선글라스 은혜를 갚을 거야. 괜찮아. 아, 반갑습니다. 저 이파라고 근데 페데 꺼요. 허. 하여튼 요즘 바쁜 포니고라운드 방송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십이월까지는 좀 바빠요. 젠장. 그래도 반갑습니다. 자주 놀러 오셨으면 좋겠네요. 오, sorry mate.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렸어. 아니, 반대, 반대편이야. 잠깐만. 안돼! 안돼! 어메, 어머, 죄송해요. 진짜 잘해야 되는데 큰일이다. 어, 이거 터졌, 터졌는데? 어! 어! 아저씨, 안, 안 살려요? 선글라스.
오셔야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아, 이렇게 빡셌단 말인가. 예, 다운이 좀 많이 됐습니다. 중간에. 뭐 맵이 들어온 건 어떡해요. 하지만 보면은 알겠지만은 네, 특경이라든지 일반 킬 같은 거 높고 하는 거 보면은 역시 이 빌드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다. 예, 뭐 아머로 추천 빌드 중에 하나입니다. 봅시다. 아예 Death Sentence 이름이 안 붙어요. 일단은 네, Frenzy와 Berserker를 찍어가지고 아머의 tanking력과 데미지 뻥을 좀 받아주고요. Swan Song은 뭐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이속 관련 스킬 세 개를 찍어야 아머를 입고도 잘 움직일 수 있죠. 그리고 아이언맨과 Shock and Awe 에이스인데, Shock and Awe 에이스 솔직히 크게 필요 없는 것 같지만 아래쪽에 뭐 Bullseye나 Shock and Awe는 아무거나 찍으세요. 그 밖에 Inspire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shotgun 씨큐비, Underdog, 예, shotgun Impact가 있는데 스킬 포인트 모자라시는 분들은 그냥 shotgun Impact 쪽을 조금 빼. 어쩔 수 없어. 아껴. 그냥 Underdog이랑 shotgun 씨큐비 찍으시고, 그 다음에 예, 뭐 Fire Control이나 Steady Grip 이런 것도 뺄 수 있겠고요. 그 밖에 변동을 줄 수 있다면 이런 거를 줄 수 있겠죠. 해서 그 주무장과 부무장을 바꾸는 속도가 감당이 되면은 그냥 권총 들지 마시고, 저는 감당 안 되거든요. 그리고 sniper 같은 거 잡고 일하려면은 필요해요. 얘가 명중률이 좀 좋단 말이야. 테크니션이 꽉 찍으면은. 아니면은 뭐 스나를 잡고 싶다 이러면 이런 거 찍어버려서 아예 완벽하게 잡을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드는 총이 되겠습니다. 해서 영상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니고라운드였습니다. 활동을 하기가 참 힘들어요. 매일같이 집에 오면은 아홉 시인데 아침 일곱 시까지 일어나야 되니까 한 시까지는 자야 되고, 최소 하루 여섯, 일곱 시간 자면서 방송하고 낮에 짬짬이 점심시간에 편집하고 이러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할게요. 그렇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죄송해요. 예비군 다녀오느라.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 끝.